자, 하이엄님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7대죄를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요즘 영상을 못 올렸죠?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 제가 이 헬 뽑기를 1128 다이아를 사용해가지고 뽑아볼 예정인데요. 양심적으로 헬은 그렇게 원하지 않고 얼티밋 형님 아니면 일단은 티르 좋고요. 프레이 한 장만 더 떠주면 풀업이어서 좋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반도 일단 필 4기 때문에 뜨면 좋고, 프레이야를 진짜 뽑고 싶습니다. 프레이야가 많이 나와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자칭 지가 미여신이라고 해서 좀 빡치긴 한데 그래도 확실하게 니드호그를 깨야 되기 때문에 꼭 뽑고 싶습니다. IM 부금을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 가킹. 제가 있잖아요, 여러분. 가킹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아실 텐데 필풀입니다. 필요가 없어요. 자, 한 번 더 스킵. 프레이야! 잠깐만, 일단 프레이야를 제가 갖고 싶다고 했습니다. 제가 갖고 싶은 건 프레이야라고 했고 프레이야가 바로 나와줬습니다. 자, 다음. 아, 각도가 좋지 않습니다. 아, 이러면 안 떠주고요. 얻어 맞으면 뜰 확률이 1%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의 그래요. 이게 안 떠요, 얻어 맞으면. 자, 다음. 자, 이건 절대 안 떠주고요. 제가 시간 관계상 스킵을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야외 촬영이에요. 좋습니다. 확정이죠? 자, 확정이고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또? 아, 이번엔 수영복 프레이야네. 아, 수영복 프레이야는 어차피 둘 중 한 명만 키울 예정입니다. 둘 다 키우기에는 제어가 좋지 않아서 연반 지금 쓰레기죠. 그럼 연반은 현재 메타에서 쓰이지 않고 전 또 연반도 full up입니다. 연반도 full up이라 저희 다 프레이야를 원합니다. 프레이야 필살기 레벨 높아야 하기가 좀 편해져서요. 자, 프레이야 스킵. 오, 트리스탄. 트리스탄도 없었습니다. 자, 트리스탄도 없었고요. 제발 다음 뽑기, 다음 뽑기. 스킵. 안 떠주고요.
자, 안 떠줄 겁니다. 여기도. 패멀 좋습니다. 패멀은, 근데 안 키웠는데 패멀. 그냥 필랩이 낮으니까 패멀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오, 에스카노르 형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못 죽습니다. 크루에선 줄어. 스킵하겠습니다. 근영 메게르다와 필요 없는 더원도 풀필입니다. 확인. 오라라? 오라라? <laughs> 근메기가 같이 떠줬네요. 다음 스킵. 안 나왔고요. 딱 봐도 날씨랑 검 자체가 안 나오는 상황이었고요. 한 번 더. 안 나오겠네요. 그쵸? 예. 자세가 좋지 않았습니다. 안 나오고요. 좋습니다. 나무까지는 일단 스킵을 해주면서 각을 보는 겁니다. 나무까지는 스킵을 해주면서 각 보고, 부러진 검인데 날씨도 안 좋죠. 아, 갑자기 왜 연속으로 안 뜨기 시작하나요? 왜 갑자기 연속으로 안 뜨나요? 아, 이것도 안 나오죠. 왜지? 왜 갑자기 안 나오지? 이젠 진짜 빠르게 스킵 계속 하겠습니다. 좋게 떠도. 자, 여기 안 나오죠? 뭐지? 왜 갑자기 이렇게 안 나오지? 설마 600까지 안 나올 생각인가? 스킵. 근도나르. 아, 근데 근도란 메게르다나 요름간드, 근도나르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필랩이 그렇게 필요가 없습니다. 얘네들은 개성이랑 성물 셔틀이기 때문에 전혀 필요가 없어요. 수송 메게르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필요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근데 진짜 왜 떠주는 거지? 과연 와, 근메게르다 계속 뜨네. 안 떠주고요.
스킵. 계속 스킵할게요. 자, 풀필 필요 없는 체력 불인 꽝. 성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패멀, 패멀. 아, 프레이야 필요한데. 오, 더블, 더블. 와, 근내기에 풀필 찍겠다. 진짜 큰일났네. 와, 프레이야 필렙 좀 올리고 싶었는데 왜 이렇게 뜨냐? 초반에 프레이야 떠주고 그 뒤로는 지금 절대 안 떠주고 있습니다. 와, 더원 풀필이라 필요가 없다니까요. 확정 신캐 1천 뽑아주고. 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남은 다이아는 제가 쇼츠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만나도록 해요. 굿바이. 감사합니다.